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온라인 학습에서 비교급 배웠던 거 기억나죠? 오늘은 그거에 이어서 최상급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최상급 넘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교급이 어떤 거였는지 기억을 한번 되새겨 보도록 합시다. 비교급 어떤 거라고 했지? 비교 대상이 둘이 있을 때 두 대상이 가진 공통된 특징을 비교하는 표현이라고 했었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봅시다. Bill is taller than Peter. 비교 대상이 빌이랑 Peter 이렇게 두 사람이야. 두 사람을 봤더니 키가 빌이 좀 더 크대. 이렇게 크다라고 얘기를 할 때, 더 크다라고 얘기할 때를 우리가 비교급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주는데 형용사 뒤에 er 붙이면 비교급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Bill is taller than Peter 이런 게 비교급 문장이었습니다. 그러면 최상급이란 건 어떤 걸까요? 일단 둘보다는 많이 비교할 것 같지? 그렇죠. 여러 비교 대상, 즉 셋 이상을 비교하는데 그 중에서 A가 가장 뛰어나, 가장 훌륭해, 뭐 가장 키가 커, 가장 힘이 세, 뭔가 이렇게 가장 뭐뭐하다라는 걸 나타내는 게 바로 최상급이 되겠습니다. Bill is the tallest student in the class. 비교 대상이 반 전체입니다. 반 전체 학생이 많잖아. 막 서른 명씩 이렇게 있죠. 그러면 그 서른 명 중에서 빌이 가장 키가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보면 지금 tallest 얘가 최상급인데 형용사 뒤에 비교급은 뭐 붙였지? er 붙였죠. 근데 최상급은 지금 est 붙은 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형용사 뒤에 est를 붙이면 가장 뭐뭐한이라는 최상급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최상급을 어떻게 만드는가? 형태를 하나하나 보도록 할까? 이제 먼저 기본 형태입니다. 최상급 할 때는 the가 들어가 the는 뭔가 딱 지정된 거를 얘기할 때 쓰는 건데 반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 딱 정해져 있잖아. 그죠? 그 다음에 뭐 달리기를 제일 잘하는 사람 우리 반에서 하면 딱 정해져 있지. 그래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the라는 관사를 앞에 써주고 그 다음에 형용사의 최상급 만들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명사를 넣으라고 합니다. 예문을 한번 볼까? 자, 예문에서 보면 다 the, the, the 들어간 거 보입니까? 반에서 가장 키 큰 사람, 가장 유명한 가수, 그 다음에 가장 훌륭한 공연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앞에 the를 다 붙였어. 그 다음에 형용사의 최상급 넣으라고 하죠. 형용사의 최상급 딱 봤더니 어, 첫 번째는 이에스티를 붙여서 최상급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앞에 most 이렇게 붙여서 최상급을 하기도 하고 또는 아예 변신을 해서 best 이런 식으로 최상급을 만들기도 합니다. 최상급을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student, singer, performance 같은 명사를 이렇게 넣어준다는 얘기지. 이렇게 문장을 만들고 나면 해석은 가장 뭐뭐한이라고 해석을 한대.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반에서 가장 키가 큰 학생이다. 가장 뭐뭐한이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상급은 일반적으로 어디 어디에서라고 하는 범위를 나타내는 말을 함께 사용을 합니다. 첫 번째 예문은 어디에서 가장 키가 큰 거야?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건 아니잖아. 여기 나온 것처럼 반에서 가장 키가 크다. 두 번째 문장은 어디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래? In Korea, 한국에서. 밑에는 어디에서 가장 좋은 공연이래? 내가 여태까지 봤던 여러 공연 중에서 가장 멋진 공연이다. 이렇게 범위를 나타내는 말들이 뒤에 쭉쭉 같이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제 형용사를 또는 부사를 최상급으로 어떻게 만드는가, 얘도 규칙이 있어. 그래서 그 규칙을 우리가 비교급 할 때 한번 배웠지만 최상급도 한 번 더 보도록 합시다. 먼저 웬만한 형용사들은 뒤에 이에스티를 붙이면 최상급이 됩니다. Tall, 최상급 뭘까? Tallest, long, 가장 긴, longest. 그렇죠. 그 다음에 되게 짧은 형용사들 있잖아. Big, hot 이렇게 되게 짧으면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난 이런 형용사들. 얘네들은 뒤에 자음을 한번 더 적고 이에스티를 붙여라 이런 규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big, 가장 큰 어떻게 하면 될까? G를 한번 더 쓰고 est, hot, 가장 뜨거운도 T를 한번 더 쓰고 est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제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S 플러스 Y, 자음 플러스 Y고 P 플러스 Y, 자음 플러스 Y잖아. 이때는 바로 이에스티를 붙이지 말고 E로 고치고 이에스티를 붙여라. 이런 규칙이 있습니다. 따라서 busy, 가장 바쁜, Y를 I로 고치고 est, happy, 얘도 마찬가지로 Y를 I로 고치고 est, 그래서 가장 행복한 이렇게 됩니다.
이제 형용사가 긴 경우가 있죠. beautiful처럼 이렇게 길어서 삼음절 이상 되는 긴 형용사거나 아니면 famous, 이음절이지만 뒤에 이렇게 OUS 같은 걸 접미사라고 그래. 이런 접미사가 붙어서 단어가 길어진 경우에는 이 뒤에 또 이에스티를 붙이면 단어가 너무 더 길어 보이겠지. 안 그래도 긴데. 그래서 이럴 땐 그냥 깔끔하게 앞에 most를 붙여라. 이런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most beautiful, 가장 유명한 most famous 이렇게 만들면 돼. 이제 규칙 말고 막 지맘대로 변신한 애들 있습니다. 막 추측도 못할 정도로 막 지맘대로 변해. 얘네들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되겠죠? 근데 다행히 최상급은 네 가지 종류밖에 없어. 우리 과거 불규칙 동사 할 때 얼마나 많았어. 외워도 외워도 끝이 없었는데 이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딱 네 세트만 외우면 됩니다. 얘네들을 다 형용사라고 보자. Good, 좋은, well, 잘이라는 부사 뜻도 있지만 몸이 건강한이라는 의미의 형용사도 있어. 자, 요 형용사들의 최상급은 뭘까요? Best, bad, ill, 안 좋은, 가장 안 좋은, worst, many, much의 최상급, 가장 많은, most, little, 가장 적은 어떻게 만들면 될까? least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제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선생님이 뜻을 얘기하면 여러분이 형용사를 변신시켜서 최상급을 읽어주면 됩니다. 가장 키가 큰 tallest, 가장 긴 longest, 가장 큰 biggest, 가장 뜨거운 hottest, 가장 바쁜 busiest, 가장 행복한 happiest, 가장 아름다운 most beautiful, 가장 유명한 most famous, 가장 좋은 best, 가장 안 좋은 worst, 가장 많은 most, 가장 적은 least. 잘했습니다. 이제 최상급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앞에서 최상급 문장 봤지만 이제 어떻게 최상급 문장 만드는지 배우고 나서 보면 좀 더 눈에 잘 들어올 거야. The blue pencil is the longest one of mine. 내가 가진 여러 연필 중에서 파란 연필이 가장 뭐뭐하다라는 최상급 문장을 만든 겁니다. 일단 딱 정해져 있잖아. 가장 긴 연필 딱 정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관사 the를 써줍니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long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이에스티를 붙이면 최상급으로 변신할 수 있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전 세계에서 가장 긴 연필은 아니잖아. 내가 가진 연필 중에서 어딘지 범위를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범위를 얘기해 줄 때 쓰이는 전치사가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of야. 이렇게 of를 넣어서 범위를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거.
자, 이번에는 도시인데 Toronto is the biggest city in Canada. 여기도 최상급 문장이기 때문에 딱 정해져 있죠. 토론토가 수도는 아닌데 캐나다에서 제일 이렇게 큰 도시래. 그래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the, big, 반모음 단자음, 짧은 형용사였어. 그래서 자음을 한번 더 쓰고 이에스티를 붙였습니다. 어디에서? 전 세계는 아니야. 캐나다에서라고 범위를 주는데 아까 of와는 다르게 여기는 in이 들어갔죠. 그래서 범위를 주는 방법 중에 of나 in을 넣어서 이렇게 범위를 얘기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일 번 다음 문장에서 틀린 곳을 찾아 바르게 고쳐봐라. 각각 틀린 부분이 있대. 자, 여러분 찾아봅니다. 틀린 부분 찾고 바르게 고쳐봐. 이제 다 풀었으리라 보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Number one. You are the smarter girl in the class. 어느 부분이 틀렸어? Which part is wrong? 그쵸, 여기 the가 들어가고 지금 반에서 가장 영리한 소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교급 들어갔잖아. 가장 뭐뭐한이라는 문장을 만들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어떻게 고치면 될까? Smarter. 얘를 smartest. 그렇죠. 이에스티를 붙여서 최상급으로 고치면 됩니다. Number two. The South Pole is the most cold place in the world. 남극이 세계에서 가장 추운 곳이다. 의미는 맞아. 최상급 문장 써야 되는 거 맞죠? 그런데 뭔가 틀린 게 있대. 어디가? 그렇지. 여기 cold 같은 경우에는 짧잖아. 굳이 앞에 most를 이렇게 넣어서 최상급을 만들 필요가 없죠. 어떻게 고치면 됩니까? Coldest, 이에스티를 뒤에 붙이면 됩니다. Number three. She is better singer in this competition. 여기에서 지금 이 대회에서 그녀가 가장 훌륭한 가수다. 이런 문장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뜬금없이 비교급 들어가 있잖아. 최상급으로 바꿔야 되겠죠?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Best? 어, 일단 최상급 형태는 맞았어. 근데 이 문장에서 better를 그냥 단순하게 best 이렇게 고치면 완벽한 문장이 되지 않습니다. You need one more. 하나 더 필요해. 최상급은 앞에 뭐가 들어간다고? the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the를 붙여줘야 됩니다. 여기다 최상급 보면 the, the, the 들어가 있는 거 보이지? Let's move on. 심화 문제입니다. 이제 영작을 여러분이 해야 됩니다. 주어진 형용사를 가지고 영작을 한번 해봅시다. 비교급을 써야 되는지 최상급을 써야 되는지 파악을 한 뒤에 영작을 하면 되겠죠. 중국은 대한민국보다 크다.
만들었습니까? 얘는 뭐뭐 보다니까 비교급 써야 될 것 같죠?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요? e로 끝났어. e로 끝났을 때는 뒤에 r만 붙이면 비교급이 되죠. larger 까지만 하면 안 되잖아. 뭐뭐 보다라는 의미의 단어를 넣어줘야 되죠. 어떤 거 있었지? Than. 그렇지. 그래서 China is larger than Korea. 이렇게 비교급을 만듭니다. 이 번. 가장 어려운 과목은 과학입니다. 빈칸에 뭐 들어가야 될까요? Difficult. 가장이 들어가니까 최상급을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길어. 뒤에 est 붙이면 더 길어진댔지? 어떻게 하면 돼? 앞에 most를 붙여주면 됩니다. 슈퍼맨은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입니다. Strong 넣어서 문장을 만들라는데 가장 들어가니까 최상급이겠다, 그치? Strong은 뒤에 est를 붙이면 되는데 오, 요 칸이 길죠? Strongest 하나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뭐가 또 들어가야 될까? 최상급은 앞에 뭐가 세트로 같이 나온다? The. 그래서 the strongest person 이라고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교과서 백이십일 쪽을 한번 펴보도록 합니다. Please open your books, page one hundred twenty-one. 백이십일 쪽. 거기 보면 비교급이랑 최상급 문장들, 예문들이랑 문제가 나와 있을 거야. 거기에 여백 있죠? 거기 여백에 요 내용들을 좀 적어줍니다. 우리가 불규칙하게 변하는 것들은 따로 적어서 외우는 수밖에 없어. 우리가 비교급 할 때 우리가 규칙으로 변하는 것들은 배워서 대충 규칙을 알고 있잖아. er 붙이던 거에 이에스티만 붙이면 되는데 이 최상급 불규칙하게 변하는 거는 따로 단어별로 외워야 되기 때문에 교과서 여백에 좀 적어놓고 수시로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네 세트밖에 안 되니까 괜찮겠죠? 적어줍니다, 지금. Good, well, best. 가장 좋은. Bad, ill, worst. 가장 나쁜. Many, much, most. 가장 많은. Little, least. 가장 적은. 다 적었습니까? 백이십일 쪽에 위에 보면 예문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얘는 눈으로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밑에 use it 한번 볼까? 자, 비교급, 최상급 활용해서 뭘 하라고 하는가?
Look at the following table. Choose the correct words and change the form to complete the sentences.
이 표를 보고 아래 문장들을 완성을 하는데 주어진 형용사를 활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라고 하죠. 다행히 여기 있는 것들은 다 규칙 형용사야. 그래서 er이나 est를 붙여서 여러분이 빈칸을 채워주면 됩니다. 요거는 지금 수업 시간에 풀지 않고 나중에 여러분이 스스로 풀어봅니다. 스스로 풀어보고 또 정답이 교과서 뒤에 나와 있어. 그래서 정답 확인해서 스스로 채점하는 것까지 하도록 합니다. 남는 시간 동안에 뭐 할 거냐면 우리가 조별 퀴즈를 할 겁니다. 우리가 배웠던 비교급, 최상급을 활용해서 한번 조별 퀴즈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할 퀴즈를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비교급, 최상급을 활용한 어떤 상식 문제도 좀 들어가 있고 우리가 배운 어법 문제도 좀 들어가 있어. 그래서 조별로 지목된 사람이 문제를 풀면 답을 이제 얘기를 하겠죠. 문제를 풀면 그게 정답인 경우에 다양한 이제 조점수 받는 방법이 나오는데 이렇게 뭐 two points, three points 조점수를 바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neighboring teams will lose two points. 옆조를 공격할 수 있어. Neighboring teams는 자기 양옆에 두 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조가 삼 조다. 그러면 삼 조의, 삼 조의 양옆에는 이 조와 사 조가 있잖아. 그래서 이 조와 사 조가 점수를 잃는 시스템입니다.
Ay, caramba!
또는 change points. 점수를 맞바꾸는데 이거는 그 나와 있는 여러 조 점수 중에서 가장 높은 조랑 점수를 그냥 자동으로 맞바꾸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막 일 등을 달린다고 항상 좋은 건 아니야. 이렇게 점수가 확 뒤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조 대표자가 답을 이렇게 좀 헷갈려 하거나 좀 이렇게 찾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나머지 조원들은 뭐 하면 되겠어? 채팅으로 막 힌트를 주면 됩니다. 같은 조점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내 생각에는 이거 다 뭐, 뭐인 것 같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힌트를 주면 이제 조 대표로 이름 불린 사람이 친구들의 어떤 힌트나 자기 생각이나 배운 지식을 활용해서 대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하고 나면 이렇게 조별 점수판에 와서 바로바로 점수를 넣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조가 이 점을 받았다. 그 다음에 삼 조가 점수를 하는데 아까 neighboring teams will lose two points, 이 점을 잃는다라고 하잖아. 그러면 여기에 이 조가 점수를 잃고 사 조가 점수를 잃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보면 계속 총점이 바뀐 거 보이지? 그 다음에 사 조가 문제를 풀었는데 어 나는 삼 점 받았어. 그러면 이렇게 점수가 바뀌어서 이렇게 바로바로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총점으로 우리가 가장 높은 조가 오늘의 winner, 우승팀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